티나 산도발 사건, 아름다운 간호사의 실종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하는 결혼 생활은 많은 여성의 꿈입니다. 하지만 티나 산도발에게는 전 남편의 맹목적이고 이기적인 사랑 때문에 그녀의 삶이 23세의 나이에 비극적으로 끝나버렸습니다. 과연 티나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영상을 가장 먼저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 콜로라도주 북부 의료센터에서 일하던 23세의 아름다운 간호사 티나 토르나이 산도발은 1995년 10월 19일 오전 7시 실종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그 전날 밤 당직 근무 중 티나가 갑자기 사무실에서 사라졌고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티나의 배경을 살펴보면 20대 초반의 그녀는 거의 모든 것을 다 가진 듯 보였습니다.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나 촉망받는 커리어와 아름다운 외모까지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화려한 시작을 가진 티나의 인생은 그녀가 대학 시절의 연인이었던 존 산도발과 결혼을 결심하면서 비극적인 방향으로 틀어졌습니다. 티나와는 대조적으로 존은 평범한 대학생으로 특별한 점이 없었습니다. 가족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티나는 1992년에 사랑의 감정에 이끌려 존과 결혼했고 콜로라도 로키 산맥에 위치한 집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결혼까지 수많은 난관을 넘었지만 젊은 부부의 결혼 생활은 불과 2년 만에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일상에서의 불화와 갈등은 티나로 하여금 더 이상 존과 함께 살 수 없게 만들었고 그녀는 이혼 소송을 제기하며 독단적으로 결혼 생활을 끝내기로 했습니다. 티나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행복을 찾으려는 동안 존은 여전히 그녀에게 집착하며 둘이 다시 재결합하길 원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내가 너를 가질 수 없다면 누구도 너를 가질 수 없다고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존의 집착에도 불구하고 티나는 이혼 절차를 빨리 마무리 짓길 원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아파트로 이사하고 다시 데이트를 시작하려 했습니다. 티나가 실종되기 전 언니인 수잔 토르나이는 그녀로부터 퇴근 후 전 남편을 만날 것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티나는 존에게 몇 가지 서류에 서명해 줄 것을 요청하고 연방 세금 관련 문제를 해결하려 했습니다. 이 모든 절차가 끝나야 이혼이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전 남편이 자신에게 과격한 행동을 할까 두려워한 티나는 언니에게 함께 가달라고 부탁했지만 수잔은 그날 일 때문에 동행할 수 없었습니다. 언니로서 수잔은 티나가 혼자 전 남편을 만나러 가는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녀는 티나에게 존을 만난 후 자신에게 반드시 전화를 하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근무 중이던 수잔은 티나에게서 약속했던 전화가 오지 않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든 수잔은 어머니인 메리 토르나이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확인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티나의 아파트에 도착한 메리 여사는 딸이 외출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가장 걱정했던 것은 티나의 코트가 부엌에 걸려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는 그녀가 퇴근 후 잠깐 집에 들렀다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존에게 연락이 닿지 않자 메리 여사는 그의 숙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날 존은 집에 없었고 티나 역시 그의 집에 오지 않았다는 말을 들은 메리 여사는 경찰에 딸의 실종을 공식적으로 신고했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곧바로 티나의 아파트를 찾아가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초기 관찰에 따르면 경찰은 티나가 퇴근 후 집에 들러 옷을 갈아입고 다시 나갔다고 생각했습니다. 아파트에서는 그녀의 간호사 유니폼이 발견되었지만 그녀의 차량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수색 끝에 경찰은 10월 20일 새벽 3시경 티나의 차량을 발견했습니다. 차량은 전 남편 존 산도발의 집에서 4블록 떨어진 곳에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경찰견은 티나의 차량 운전석에서 냄새를 추적하며 존의 집까지 이르렀습니다. 존 산도발의 과거를 잘 알고 있던 경찰은 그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과거에 여러 차례 괴롭힘과 절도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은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경찰이 집에 도착하자마자 존은 매우 수상한 행동을 보였습니다. 그는 침실 창문으로 뛰어내려 도망치려 했습니다. 숙련된 경찰의 전문 기술 덕분에 그들은 빠르게 존을 뒤쫓아 체포했습니다. 그러나 존이 실종 사건과 관련이 있다고 단정하기엔 시기상조였기 때문에 경찰은 그를 연행할 다른 이유를 생각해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들은 존이 시 공공기금과 관련된 기부금 유용 혐의에 연루되었다고 의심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의 이러한 설명을 듣고 나서 존은 갑자기 진정된 태도를 보이며 조사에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이 태도 변화는 오히려 경찰로 하여금 그가 티나 실종 사건에 연루되어 있을 가능성을 더 강하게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조사관들은 존의 목에 새로 생긴 긁힌 자국을 발견했는데 이는 최근 누군가와 몸싸움을 했다는 증거였습니다. 경찰서에서의 신문은 초기에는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티나의 실종을 언급하며 전 부인의 행방을 알고 있는지 질문하자 존은 태도를 바꿔 자신은 아무것도 모른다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또한 그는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신문실을 떠나며 더 이상 대화를 지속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어떤 형태의 조사에도 협조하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존의 부인을 무시하고 경찰은 그가 사건에 연루되었음을 암시하는 단서를 찾아냈습니다. 경찰은 그의 차 안에서 5리터짜리 흰 양동이, 진흙이 묻은 새삽, 밧줄, 손전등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을 가장 불안하게 만든 두 가지 단서는 티나의 신용카드와 장전된 9mm 권총이었습니다. 경찰은 존의 차에서 발견된 소름 끼치는 물건들에 대해 티나의 가족과 논의하면서 최악의 상황에 대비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 대화 중 경찰은 추가로 의심스러운 사실들을 알아냈습니다. 티나의 가족은 티나가 이혼 후 존을 만나는 것에 대해 매우 걱정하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이상한 행동들을 발견한 후 이혼을 강력히 주장했다고 합니다. 그 행동들은 그녀를 끊임없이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티나는 존이 만성 관음증이라는 이상한 증상을 앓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존은 아름다운 여성을 보면 자신도 모르게 그녀를 따라가며 며칠 동안 그녀를 관찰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존은 자주 한밤중에 집을 몰래 빠져나가 여성들을 몰래 지켜보곤 했습니다. 그는 창문을 통해 여성들을 훔쳐보는 것으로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켰으며 때로는 여성들의 집에 몰래 들어가 침대 아래나 옷장 속에 숨어 더 가까이에서 그들을 관찰하기도 했습니다. 티나에 따르면 존은 좋아하는 여성들의 속옷을 훔쳐 집으로 가져오는 괴이한 취향도 있었다고 합니다. 1995년 여름 경찰이 여성 괴롭힘 사건과 관련하여 존을 신문하려고 전화했을 때 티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고 결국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티나는 이혼 후 스스로 병적인 남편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존은 그녀를 그렇게 쉽게 놔주지 않았습니다. 한 번은 존이 그녀의 새 아파트 밖에서 몇 시간 동안 차를 세워놓고 앉아 있는 것을 본 적도 있었습니다. 전 남편의 끈질긴 집착에 좌절한 티나는 가족에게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그 중에는 존이 그녀에게 총을 들이대며 그녀가 이혼을 강행하면 스스로 목숨을 끊겠다고 위협한 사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티나는 자신의 심리치료사에게도 존이 자신에게 해를 입힐까봐 두렵다는 걱정을 털어놓았습니다. 티나의 가족이 제공한 중요한 정보와 존의 차에서 발견된 의심스러운 증거들에도 불구하고 당시의 지방검사는 더 강력한 증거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야만 존을 체포하고 기소할 수 있는 법적 권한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로서는 티나가 어디에 있는지, 살아있는지 또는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티나의 실종 사건에 대해 경찰이 여전히 존이 관련되어 있다고 확신하는 가운데 지역 검찰은 다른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검찰은 티나가 마을을 떠나 새로운 삶을 시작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검찰의 주장은 반박되었습니다. 티나의 가족과 친구들에 따르면 티나는 책임감 있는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절대 가족을 걱정시키며 어디론가 사라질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티나는 한 번도 결근하거나 청구서를 연체한 적이 없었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 1년짜리 임대 계약도 막 체결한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티나가 다른 곳으로 떠나 살고 싶어 한다는 어떤 이유나 신호도 없었습니다. 게다가 티나가 실종된 후 그녀의 모든 생활 활동도 멈춘 듯 보였습니다. 1995년 10월 이후 티나의 신용카드, 은행 계좌, 간호사 면허, 사회보장 보고서 어디에서도 활동 흔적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티나는 해외로 떠날 수 있는 여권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경찰은 티나의 실종이 누군가에 의해 살해된 결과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범인은 바로 전 남편 존 산도발이라고 단정했습니다. 경찰의 모든 수사 노력에도 불구하고 사건은 미궁에 빠졌습니다. 2002년 콜로라도주는 티나의 사망 증명서를 발급했습니다. 2009년 6월 새로 임명된 검찰관 켄 벅바크는 티나 사건을 다시 검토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해 열린 재판에서 티나가 사망했다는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존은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놀랍게도 존의 과거를 다시 조사하던 중 경찰은 주목할 만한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존이 방사선 기술자로 일하기 전 그는 한 묘지에서 일한 경험이 있었고 시신 매장 절차에 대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경찰은 해당 지역의 여러 묘지와 숲, 저수지를 수색하기 위한 영장을 발부받았습니다. 경찰이 수사 중이던 묘지의 한 직원에 따르면 1995년 10월 19일, 즉 티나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날, 묘지에는 3개의 무덤이 열려 있었습니다. 그중 2개는 콘크리트 바닥이 있었고 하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묘지 직원은 경찰이 단순한 추측만으로 모든 무덤을 발굴할 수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만약 티나가 누군가의 무덤 아래에 숨겨져 있다면 이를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은 존뿐이었습니다. 경찰의 새로운 혐의에 직면한 존은 이번에는 태도를 바꾸었습니다. 이전처럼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는 대신 그는 경찰의 수사 활동에 대해 깊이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이 진실을 밝혀낼 것이란 것을 깨달은 듯 존은 두 번째 재판이 열리기 전에 자진해서 유죄를 인정하는 조건부 협상을 제안했습니다. 그는 경찰을 티나의 시신이 묻힌 장소로 안내하는 조건으로 1급 살인 혐의가 아닌 2급 살인 혐의를 적용받기를 원했습니다. 경찰이 이 요청을 수락하자 존은 전 부인의 시신을 유기한 장소로 경찰을 안내했습니다. 경찰의 예상대로 10월 19일에 열려있던 3개의 무덤 중 하나가 바로 티나가 묻힌 장소였습니다. 이는 아서라는 남성의 무덤이었습니다.
존의 진술에 따르면 1995년 10월 19일 자정 무렵 그는 티나의 시신을 이 묘지로 가져왔습니다. 아서의 무덤이 열린 상태였다는 점을 이용해 그는 무덤 바닥을 2m 더 파고 티나의 시신을 그 아래에 묻었다고 합니다. 경찰은 아서의 아들 리처드의 동의를 받은 후 해당 무덤을 발굴했으며 그곳에서 담요에 싸여 방수포로 덮인 티나의 유골을 발견했습니다. 유골은 아서의 무덤 바닥에서 약 53cm 아래에 있었습니다. 이때 묘지 직원들은 자신들이 존이 숨긴 티나의 시신 위에 아서의 관을 매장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경악했습니다. 결국 22년이 넘는 시간이 지나서야 티나 사건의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이전의 유죄 인정 협상 조건에 따라 2017년 3월 31일 재판에서 존 산도발은 1급 살인이 아닌 2급 살인 혐의로 기소되어 종신형 대신 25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중 5년은 감형되었습니다. 존은 전 부인이 다른 남자의 손에 넘어가는 것을 원치 않았으며 그녀를 영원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싶었다고 진술했습니다. 피해자 가족은 존이 경찰에 협조한 유일한 이유는 자신을 위한 이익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존은 22년 동안 침묵을 지켰고 자신의 형량을 줄이기 위해서만 티나의 매장 장소를 당국에 알렸다고 말했습니다.